안녕하세요. 계획을 통해서 성장하고 있는 최고수준입니다. 제가 첫 번째 유튜브 영상을 찍은 지 한 8개월 정도가 되었는데요. 이제 다시 유튜브를 제대로 찍어보려고 다시 최고수준이 컴백했습니다. 이 8개월 동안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났었을까요? 정말 많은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성장을 세 가지로 한번 요약을 해보자면, 우선 저는 8개월 동안 책을 150권 이상 읽었고, 현재는 매일 하루에 책을 한 권씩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오늘 읽은 책인데요. <laughs> 그래서 이를 통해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고, 현재는 4,000명이 넘는 최고수준 독서 인사이트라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12계획 챌린지, 제가 10년 안에 1440개의 목표를 이룬다고 선언을 했었네요. 이 12계획 챌린지를 통해서 미친 듯이 성장을 했고, 현재는 100명 이상의 12계획 챌린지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성공 카피, 제가 예전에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이 성공 카피를 이번에 한 달 만에 인스타 페이지를 만들어서 이제 팔로워 1,000을 만들었고요. 궁극적으로 성공 카피를 통해서 나중에 성장 노하우를 최대한 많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걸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뭔가 인터뷰 컨텐츠를 찍어볼 계획을 좀 세웠어요. 그래서 인터뷰 연습을 할 겸 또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있습니다. 어쨌든 요즘 정말 하루 14시간 이상씩 이제 자기개발을 하면서 뭔가 생산적인 일을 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정말 가슴 뛰는 삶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의 이러한 행복을 뭔가 함께 나누고 싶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최고수준은 어떤 콘텐츠를 진행할지에 대해서 먼저 한 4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요, 이제 매달 초에 이제 12계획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이 발표를 매일 업로드를 할 거고요. 그리고 매달 말에 이 성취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뭔가 이런 01년생, 뭔가 이 대학생의 성장기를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책을 통해 제가 얻은 인사이트들을 마구마구 공유할 거예요. 책 리뷰를 한 번 쓰는데 7시간이나 걸려요. 진짜 꾹 참고 이 책을 내가 완전 마스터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하나하나 계속해서 리뷰를 쌓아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분명 도움 되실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제가 요즘 인스타나 블로그 퍼스널 브랜딩을 엄청 많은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뭔가 SNS 채널을 좀 더 잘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을 찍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바로 인터뷰 영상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뭔가 유명인들이나 뭔가 성공하신 분들을 직접 만나 뵈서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최고수준이라는 닉네임에 맞게 뭔가 정말 미친 열정과 꾸준함을 통해서 뭔가 다 좋은 다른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거나 동기부여가 되거나 좋은 영향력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뭐가 됐든지 간에 정말 꾸준히 업로드 할 거고, 저의 이제 01년생인데 이제 앞으로 33살 전에 33조를 벌겠다는 그런 포부를 갖고 있는 대학생의 성장기를 응원해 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최고 수준을 향해 갑시다. 감사합니다.